네, 안녕하세요. 돕요가입니다. 오늘은 초보자분들도 편안하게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베이직 요가 첫 번째 시간을 준비했어요. 매트를 찾아서 편안하게 앉으시고요. 내 엉덩이 좌골뼈도 한 번씩 들썩 들썩여보고 척추도 한번 바로 세워서 가슴에도 힘 풀어보세요. 그리고 미간 사이에 힘도 한번 편안하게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천천히 내 몸통 속의 공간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그 공간을 마실 때 천천히 늘렸다가 내쉴 때 전부 비워보세요. 한 번 더 마실 때 가슴 속이 확장되고 내쉴 때 수축하고 네, 편안하게 앉아있는 그 상태에서 양손만 한번 앞으로 쭉 뻗어서 이마를 바닥에 대보세요. 어깨 힘도 풀어내시고 등으로 숨을 깊게 한숨 한숨 보내보세요. 상체에는 힘을 빼내고 유지합니다. 좋아요. 천천히 손 짚고 올라오시고요. 반대쪽. 다리를 반대쪽으로 교차시켜서 다시 한번 양손이 바닥을 짚고 이마를 바닥에 툭 내려놓으세요. 상체의 힘을 빼내시고요. 등 전체로 숨 쉬어보세요.
좋아요. 마시는 숨에 천천히 돌아오시고요. 다리는 크로스되어 있는 그 상태에서 천천히 왼손을 바닥에 대고 마실 때 오른손 들어 올려서 내쉬는 숨에 왼손이 옆으로 걸어갑니다. 오른손을 왼쪽으로 한번 쭉 뻗어보시고요. 오른 엉덩이 뜨지 않게 바닥으로 한번 꽉 누르세요. 가능하신 분은 손바닥만 대셔도 괜찮고 더 가능하시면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내 옆구리로 숨 깊게 유지하세요. 마시는 숨 돌아오시고 반대쪽. 이제 오른손 짚고 왼손을 끌어올려서 오른손이 걸어가세요. 손만 바닥에 짚어도 괜찮고 또는 가능하시면 팔꿈치를 바닥에. 그리고 왼손을 한번 쭉 뻗어서 골반에서부터 손끝까지 옆구리로 숨을 깊게 보내세요. 그리고 내 왼쪽 엉덩이도 뜨지 않게 바닥으로 엉덩이를 한번 꾹 누르세요. 마실 때 천천히 돌아오시고요. 이제는 왼다리를 옆으로 뻗고 똑같이 가요. 왼손 다시 한번 바닥 짚고 마실 때 오른손 들어서 내쉴 때 왼손 있는 쪽으로 천천히 걸어가세요. 다시 한번 오른 옆구리 한번 쭉 늘려보시고요. 숨으로 깊게 유지. 이번에는 다리 안쪽 면에도 숨 깊게 보내보세요. 마실 때 천천히 돌아오시고 반대쪽. 오른다리 뻗고 왼다리 구부려서 오른손 바닥, 마실 때 왼손 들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side bend. 네, 골반에서부터 손끝까지 다시 한번 길어지세요. 마시는 숨 천천히 돌아오시고요. 좋아요. 이제 두 다리를 크로스 시켜서 매트 바닥 짚고 테이블 포즈로 오세요. 어깨 아래 손바닥 만드시고요. 천천히 마시는 숨에 가슴을 끌어올려서 천골뼈가 하늘을 바라볼 수 있게. 그리고 내쉬는 숨에 꼬리뼈를 말아서 목 뒤까지 한번 늘려보세요.
한 번 더 마시며 소자세, 가슴을 확장시키고 내쉬며 고양이 자세로. 한 번 더 마시며 소자세, 가슴을 한번 확장시켰다가 내쉬며 고양이 자세로. 척추에 움직임을 주세요. 한 번 더 마시며 소자세, 내쉬며 고양이 자세. 좋아요. 천천히 테이블 포즈로 오셨다가 이제 뒷발끝 세워서 down dog으로 올라오세요. 내 손바닥의 힘에서부터 꼬리뼈까지 길어지게 한 손 만드시고 이제 두 뒤꿈치를 하늘 높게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한 발 한 발 무릎을 접듯이 뒤쪽 햄스트링을 길게 늘려주세요. 좋아요. 다시 한번 down dog으로 오셨다가 숨 깊게 쉬고 내쉴 때 손 사이 바라보시며 한 발 한 발 손 사이로 마시며 head up, 내쉬며 앞으로 전굴. 그리고 천천히 마시는 숨에 산자세, 타다아사나로 올라오세요. 좋아요. 등 뒤에서 깍지를 한번 껴보시고 마실 때 가슴을 한번 쭉 펼쳤다가 내쉴 때 하복부를 조여서 앞으로 전굴하세요. 깍지 낀 손가락이 바닥으로 내려가는 느낌으로 하시고 시선은 내 발가락 보세요. 내 발가락이 바닥에 잘 뿌리내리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숨 깊게 유지. 마실 때 천천히 올라오세요. 좋아요. 이제 다시 한번 발바닥을 바닥에 꽉 움켜쥐면서 오른손을 허리에 대고 마실 때 왼손을 끌어당겨서 허리를 한번 늘리세요. 다시 한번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side bend. 내가 가능한 만큼 가면서 내 오른손은 옆구리를 한번 꽉 짚고 있고요. 왼손은 계속 뻗어가고 있고 발바닥은 바닥을 움켜쥐세요. 좋아요. 마실 때 천천히 돌아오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마시면서 척추 한번 길게 늘렸다가 반대쪽. 내쉬는 숨에 이제 왼손이 타고 타고 내려가고 오른손을 길게 늘리세요. 내 발바닥에서부터 손끝까지 길어지면서 내 오른쪽 면으로 숨 깊게 보내시고 마실 때 천천히 돌아오세요. 내쉬고. 그리고 양손을 바닥에 짚고 다시 한번 전굴로 돌아오세요. 마시며 허리 반만 세웠다가 두 발 뒤로 걸어가시고 무릎 대고 팔꿈치 구부려 차투랑가. 마시며 up dog 또는 부장가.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시면서 쇄골뼈를 넓혀내세요. 그리고 부장가 아사나에서 숨 깊게 유지할게요. 가능하신 분은 앞턱도 한번 들어보고 내가 갈 수 있는 곳까지 천천히 숨으로 따라가세요. 좋아요. 천천히 마실 때 돌아오시고 이제 엉덩이 뒤로 가져가서 아기 자세. 이마를 바닥에 두시고요. 어깨에 힘 툭. 숨을 깊게 뒷면, 등을 타고 흐를 수 있게 보내세요. 좋아요. 천천히 마실 때 돌아오시고 두 발을 앞으로 크로스 시켜서 두 발 앞으로 뻗고 그리고 등 대고 누워보세요. 그리고 양무릎을 가슴 가까이 끌어안고 살짝 흔들흔들 척추 사이사이 바닥으로 낮춰보시면서 안정화시켜주세요. 그리고 두 발바닥을 바닥에 낮추시고 오른다리를 꼬듯이 그리고 무릎을 왼쪽으로 넘겨서 시선은 오른쪽 바라보세요. 트위스트. 네, 상체에도 힘 툭 빼보시고요. 숨이 자연스럽게 따라갈 수 있게 하세요. 마실 때 천천히 돌아오시고 반대쪽. 이제 왼다리를 꼬듯이 해서 무릎을 오른쪽으로 넘기시고요. 시선은 왼쪽 바라보세요. 다시 한번 숨으로 그냥 가슴이 편안해질 수 있게 내쉴 때 힘을 빼보세요.
좋아요. 마실 때 천천히 돌아오시고 이제 두 무릎을 가슴 가까이 가져오셨다가 양손으로 발바닥 안쪽을 하나하나 잡고 내쉴 때 힘을 하 풀듯이 내 두 고관절 안쪽으로 숨을 깊게 보내시고요. 해피 베이비 자세로 오세요. 척추 사이사이도 바닥에 한번 꾹 낮춰보시고 좋아요. 내쉴 때 두 다리 그냥 앞으로 쭉 뻗고 이제 팔다리 편안하게 정렬해서 편안하게 쉬어갈게요. 숨 한숨 깊게 마셨다가 전부 비워내세요. 이제 나의 숨소리 따라가시면서 편안하게 쉬어가세요. 마지막 사바사나.
네, 오늘의 수련은 어떠셨나요? 이 수련의 기운 이어가시면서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